하나님 말씀, 오늘은 구약성경 시편 이십팔 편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이십팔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시편 이십팔 편 전체인데요. 어, 오늘 시편 이십팔 편을 보면 옆에 부제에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그 주석이 설명이 붙어있는 성경에는 이게 어떤 때냐면 다윗이 만년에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도망갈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어려움은, 어려움을 겪는 것은 언제나 어렵죠. 그래서 어려움이라고 하는데, 특히 이제 만년에 노년에 겪는 어려움은 또 이제 어려울 수 있어요. 아, 이제 이십팔 절 말씀은 다윗이 왕이 된 후에 나중에 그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죠. 아버지의 백성들의 마음을 뺏어서 아버지 이제 다 늙어서 못하, 못하고 내가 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차여차하니 여러 가지 왕에게 송사로 오거나 온 사람들의 마음을 다 뺏어서 네, 자기가 이제 뜻을 잡은 줄 알고, 어, 아버지를 쫓아내죠. 네, 그렇게 쫓아가면서, 그리고 이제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반역을 당한 것도 마음이 아픈데, 네, 힘든데, 더군다나 그게 자기 아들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 이제 성경에는 다윗의 심, 다윗의 심정을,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 한 말이 잘 나와있지 않지만 그냥 미루어 짐작할 수 있어요. 얼마나 어려웠을까, 막막했을까, 힘이 들었을까 하는 것이죠. 아, 그 어려움을 당한다고 하는 것은 고난을 당한, 고난을, 고난 혹은 이제 힘든 일을 당한다는 것은 면역이 없잖아요. 힘든 일은 다 누구에게나 힘들어요. 힘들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특히 근데 이제 여기서 다윗이 이럴 때인데, 그럼 그럴 때 우리는 이제 알고 있어요. 그냥, 그냥 머리로 어떻게 해야지? 어, 너무 힘들다. 안 하고 싶다. 혹은 이제 이거 어떡하냐 말이에요. 다윗의 에, 에, 경우를 보면 어, 믿습니다. 뭐 이렇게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이것도 계속 대표적인 탄식시의 하나인데, 먼저 있는 마음, 있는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의지한다는 게 뭐냐면, 뭐 하나님께 가서, 어, 처음에는 그렇죠. 결국 하나님이 도우신다, 들으신다, 이끄신다는 확신이 있어서 그런 기도로 매듭을 짓지만, 어느 때 어려움을 당하면 그런 하나님에 대한 신뢰랄까요? 믿음이 없는 건 아니야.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실 것입니다 라기보다 그냥 하나님, 하나님을 찾는 거죠. 그래서, 어, 어, 하나님에 대한 신뢰, 확신도 중요한데, 그것도 일종의 확신을 볼 수 있겠죠. 하나님 찾는 게. 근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그러니까 여기 보면 다윗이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내 여기 보면 내 귀를, 내, 내게 귀를 막지 마시고 잠잠하지 마, 말아주세요. 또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렇게 간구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뒤에 보면 팔, 육 절에 말이 바뀌죠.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앞에는 하나님 혼자 두지 마세요. 어려울 때 하나님 내 귀를 들어주세요. 어, 귀를 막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다가 뒤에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다. 이렇게 이제 확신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만 그랬을까? 우리도 그럴 수 있단 말이죠. 어떤 어려움을 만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틀림없어. 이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으나 그러나 딱 어려움을 만난다면 이거 어떻게 하냔 말이죠. 그래서 이제 내 속에서 이, 이것을 하나님께 향하지 않고 내 속에서 온갖 이제 뭐 어려움, 또 실망, 또 방황, 정처 없음, 어디다 마음 둘 곳 없어서 뭐 어찌할 줄을 모르는 상황이 있을 수 있거든요. 사람이 그렇잖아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죠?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되는 생각도 못해. 그냥 다윗을 보면 아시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죠. 이것이 되냐 안 되냐를 떠나서 그게 주, 주님께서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께 가니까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걸 떠나서 다윗은 먼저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어, 뭐가 중요하죠? 하나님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게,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게 중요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주를 향하는 거, 주의, 주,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 주님께 나아가는 거, 이게 먼저란 말이죠. 때로 우리가 늘 마음에 분명한 믿음, 확신, 이걸 얘기를 하지만 그 자체로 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혹은 약할 수도 있고 정신을 못 차리겠어. 그럼 어떡하죠? 먼저 하나님을 향하는 거죠. 이렇게 주를, 주를 바라보는 거 말하죠. 다윗이 지금 그런 상황인 거란 말이죠. 더군다나 그의 노년에, 만년에 당한, 아들에게 당한, 쫓겨가거든요. 수치와 치욕을 당하고 그 자기를 악하게 했던 자기 종에게도, 종 같은 사람에게도 어, 다윗이 쫓겨가 도망가면서 피난 가면서 수치를 당한단 말이에요. 자, 그럴 때 예, 어떻게 하냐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내게 귀를 막지 마시고 내게 잠잠하지 마시고 내가 지성소를 향하여, 주님이 계신 것이죠. 손을 들고 또 부르짖을 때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어주세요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은 이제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정말 막막하고 주님을 찾아도 될까 했을 때 그 몸에 배어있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무슨 일이 생기면 주님을 찾는 거죠. 주를 부르는 것이죠. 그 주를 찾고 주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복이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기가 뭐냐면 <clears throat> 오 절입니다. 오 절 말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심, 아니함으로 그랬어요. 뭘 생각해야지? 왜냐면 딱 어떤 일 만나면 경황이 없으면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근거로 해야 될까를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럴 때도 가끔 있거든요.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감을, 감을 못 잡겠고 딱 문제가 생기면 어 제일 먼저 이거, 두 번째 이거, 세 번째 이거 딱딱 하면 되겠다. 이렇게 계획이 생기면 뭐 그거 뭐 풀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어찌 할 줄을 몰라. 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패닉, 혼돈, 한 어려움은 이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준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방법이 생각이 안 나니, 아, 안 날 수도 있고, 뭐 실망할 기운조차 없을 수도 있고. 그런데 다윗을 통해 본 건 뭐냐면 다윗이 하나님을 향했다는 거. 내가 주께 부르짖겠사오니, 또 내가 주님께 아뢰겠사오니, 주님께 두 손을 들겠사오니, 지성소를 향해서 부르겠사오니 주여 들으시고 귀를 막지 말아주세요. 그렇게 시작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이것은 뭐 제 해석이니까 정신이 들어. 아, 맞아. 그때 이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하신 일에 대한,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 것이 기억나고 말씀이 기억난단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거. 하나님 이렇게 행하, 이때 이렇게 행하셨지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처음부터 이렇게 말하면 잘 안 하다, 안 와닿을 수 있어요. 뭐 이렇게 힘들고 그러는데 뭐 이렇게 하라고 그러냐고 뭐. 근데 다윗이 이제 제, 제가 볼 땐, 아, 이제, 어, 마음속에, 아, 아, 이렇지 하고 이제 정신이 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거, 이거 생각해야죠. 하나님께서 그동안 어떻게 오셨지 나한테? 이거란 말이죠. 오늘 부른 찬송가 성자의 귀한 몸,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어떻게 해야지? 내가 예수님께 어떻게 해야지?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해, 이게 이런 것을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잊어버려요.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맞아. 지금 주님께서 지금도 간구하고 계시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말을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시지? 잊어버린다니까. 나를 위해 그 큰 구원을 이루신 것을 잃어버리고, 나를 위해 지금도 하나님 주신 약속들을 구하라 주실 것의 약속들을 잃어버리고 어찌할 바를 몰라. 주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을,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해야 한단 말이에요.
기도할 때 기억이 날 수도 있고 예배 드릴 때 기억이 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는 게 먼저, 먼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는 게. 처음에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면 제대로 생각이 안 돼. 뭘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그때 하나님을 향하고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알게 돼요. 찬송가 이십팔 장도 부르고 싶었는데 어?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어. 그 다음에 맨 뒤에 우리 마음은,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범죄하기 쉬우니 떨어지기 쉽거든요. 어? 주의 은혜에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왜 사슬을, 왜 은혜를 사슬이라고 했을까? 사슬, 은혜가 사슬처럼 강하고 견고하게 나를 붙들어 주길 바라는 거예요. 주의 은혜에 사슬 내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범죄하기 쉬운, 주님을 잊어버리기 쉬운 우리인 것을 알고 주님의 은혜가 사슬처럼 나를 온전히 붙들어서, 그러니까 사슬처럼 튼튼해야 우리가 어찌할지 모를 상황에서도 끌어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찬송가 보면 그런 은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정신 들었어. 그러니까 이제 육 절에 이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죠. 여호와를 찬송함이요. 찬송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고, 아, 내가 고백이 되고 감사하고 찬송하면서 하나님 이렇게 하셨다는 것이, 예? 내 마음으로부터, 아, 이제 고백이 되며 마음이 이제 단단 든든해지는 거죠. 하나님 이렇게 하셨어. 그래서, 어, 좀 엉뚱한 얘기 같지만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찬송을 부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하셨어 말입니다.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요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어. 들으실 것을 믿어. 어? 하나님 내 간구를 꼭 들어주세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내 간구를 들으실 줄을 믿어. 그런 다음에는 칠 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지금 도망을, 지금 도망가는 시라고 그랬잖아요. 도망간다고 그랬잖아요. 아들한테 왕위를 뺏겨서 부끄럽다고 그랬죠. 그런데 가면서 처음에는 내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세요 했는데 후반부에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고 내 마음이 크게 기뻐했다는 거예요. 역설 같잖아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잖아요. 지금 이런 상황인데 주님을 의지해서 의지하는 가운데 어떻게 했다고요? 도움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나의 환난 날에 나의 도움이시라. 환난 날에 나의 도움이시라. 늘 도움이시지만 환난 날이 뭡니까? 그냥 어려울 때 도와주시죠. 이게 아니라 그런 도움도 맞죠. 그런데 어려워서 어떻게 할 줄 모르고 감당이 못하고, 어? 어떻게 해야 할 줄 설 줄도 모르고 혼란과 당황 속에 방황 속에 있을 때 그때 어떤 도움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주님이 내가 내 마음에 그를 의지하여. 여기서 보면 한 구절이지만 뭐가 의지했다고요? 내 마음으로 그를 의지하여. 마음의 의지가 되는 건 정말 마음이, 마음으로 의지가 될 때 마음이 놓이잖아요. 어? 여러분이 하나님 마음으로 의지할 때 마음에, 마음이 놓이, 놓인단 말이에요. 그 내 마음이 도움을 얻어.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고 기뻐해. 지금 이 기뻐할 상황인가요? 상황만 보면 아니잖아요. 그런데 주님이 내 기도를 들으심을 믿고 그런 주님의 감사 찬양을 하면서 그런 믿음이, 그런 믿음이 이제 하나님 행하신 것을 기억하고 그런 믿음으로 아, 믿음이 돌아온달까요? 그런 다시 믿음을 확인할 때 내 마음이 놓이고 의지가 되고 도움을 받고 또 기쁜 거죠. 그래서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을 하라. 찬송은 그냥 노래가 아니라 그래서 이런 것의 고백이란 말이에요. 이런 하나님을 높이는 거. 그래서 저는 어, 갑자기 엉뚱한 얘기지만 찬송을 잘한, 잘한다는 게 노래를 기교를 잘하는 게 아니라 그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찬양이 있을 때 그 찬양은 얼마나 은혜가 되고 강한지 몰라요. 강하다는 게 나를 세워주거든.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내 마음의 고백이 되어 그것을 찬양할 때 말입니다. 찬양도 강력한 은혜의 수단이죠. 팔 절에 고백하죠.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들의 기름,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이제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걸 수도 있겠죠. 왜 기름, 왕과 선지자, 제사장에게 기름 부음 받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기름 부어 구별하여 세운 사람들은 뭐가 힘이, 누가 힘이죠? 여호와가 그들의 힘이에요. 구원의 요새시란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야말로 그들의 힘이시고 구원의 요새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이런 다윗과 같은, 첫째는 다윗과 같은 일이 좀 저도 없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런 일이 생겼어. 그랬을 때 어, 하나님을 여긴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여 힘을 얻고 그 마음에 기쁨을 얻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힘이시요 구원의 요새이신 것을 알고 뿐만 아니라 그것을 경험하고 뿐만 아니라 그러하신 것을 우리가 알기에 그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는 저렴 되시기를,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